안녕하세요. 정희예요. 좋은 저녁 되시고 오늘 하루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그리고 저는 방금 저녁 저염식 2021년 11월 29일 화요일 석식이 도착하였습니다. 흑미밥 그리고 배추국 그리고 생선구이 그리고 소량의 고기볶음 그리고 녹황색 채소 그리고 배추, 저염식, 물김치 그리고 간장 이렇게 하여서 맛있는 간단한 영양가득 저녁 식사가 도착하였어요. 맛있게 먹고 좋은 꿈 꾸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정희였습니다.